MSL을 더욱 재밌게 즐겨보는 시간, 한승연의 MSL BREAK. 이 모두가 기다리고 있는 starcraft 대축제 MSL 조지명식을 프리뷰하는 시간 가져보고 있는데요. 지난 곰TV MSL 시즌4에서 이제동 선수와 함께 우승 트로피를 놓고 치열한 진검승부를 펼쳤던 김구현 선수. 김구현 선수가 자신의 상대로 어떤 선수를 지명할지도 많은 팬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최근 김구현 선수를 스타 챌린지 예선에서 물리쳤던 MBC game 히어로의 서경종 선수, 또 지난 MSL에서 김구현 선수에게 패배를 안겨주었던 오영종 선수 등이 이제 강력한 후보로 꼽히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두 번째 경기는요. 김구현 선수와 오영종 선수의 2007 전기리그 팔진도에서 펼쳐진 경기입니다. 준비 되셨어요? MSL 브레이크.
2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는 5시 쪽 루카포즈의 오영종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오영종이 5시예요. 그리고 1시 쪽이 김구현 선수입니다. 유니폼은 두 팀 다 비슷하죠. 네.
예.
예, 김구현 선수 가슴에도 르카프, 예, 문양이 있어요.
루카프에서 만들었거든요. 예.
조금 더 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예. 뭐, 그럴 수도 있죠.
네, 1시 쪽이 김구현 선수, 5시가 오영종입니다. 상대 전적, 최근 경기 오영종 선수가 2006년 9월 11일 날 김구현 선수 꺾었어요.
예. 1년 다 돼가네요, 벌써.
아, 근데 오래됐죠.
예, 그렇죠.
네.
예, 그걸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렇죠.
인터뷰 내용을 보니까.
뭐, 예전에 김구현 선수 한번 경기를 해서 이겼다. 예, 그래서 부담감 같은 건 없다.
예.
그런데 맵이 좀 난전 맵이라, 좀 연습 때 까다로웠다.
예.
뭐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오영종 선수가.
예.
예.
하지만, 예.
예, 뭐, 그런 난전 뻔하죠. 예, 그, 게이트웨이 두 개 짓고 zealot을 이용한 견제, 그리고 넥서스 빨리 짓기. 예, 그 이후에 뭐 발전하는 것은 뭐, 대부분의 경기에서 그렇게 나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1년 전 경기입니다. 김구현 선수 초반기 때고요. 지금의 김구현은 다르죠?
그렇죠.
5연승 중인데요.
그때 김구현 선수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예,
아직 어렸죠.
네.
<laughs> 그러기도 했고, 그러니까 신내다가 지는 타입이었습니다.
예, 한참 어렸죠. 예.
그때 김구현 선수는 그냥 막 견제 같은 거 막 신나게 하고 확장도 제 타이밍에 가져가고 이렇게 좀 초반 페이스는 좋았는데 어느 순간 스르르 무너지는, 예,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그런데 요즘 김구현 선수는 그런 것과는 거리가 멀죠.
예. 자, 노련해졌어요, 김구현 선수. 뭐, 견제 공격도 잘하고 힘싸움도 잘합니다.
예.
아, two gate 체제 양 선수 다 지금 파악을 했습니다. 위아래 쪽 보내가지고 서로의 진영을 알았어요.
예, 또 이 맵에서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은 견제의 그 정석이 있지 않습니까? pylon을 이용한 미네랄 쪽 견제, 또 가스, 넥서스 못 짓게 하는 것들, 예, 그런 것들만 예, 다른 선수들이 했던 것 그대로 그냥 배워왔다면, 습득했다면은 예, 그 다른 선수들처럼 충분히 해낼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쉽다는 거죠, 그만큼.
그렇습니다. 자, 미네랄 필드 쪽에 pylon 소환, 매너 pylon 아니에요. 자, 계속해서 견제 눈치 보고 있죠? 같은 종족전이다 보니까 뭐 초반에 probe 한기, zealot 한기 피해가 누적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승패를 갈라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중해서 잘해야 되죠.
예. 이 경기 시작 전에 제가 또 김구현 선수에 대한 소개를 할 때, 어찌 보면 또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 저그 대 저그전이랑 비슷하다.
예.
어찌 보면입니다. 어찌 보면. <laughs> 예, 12드론 앞마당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예. 12 앞마당 넥서스를 하고 상대가 9게이트를 했을 경우에는 9게이트가 이기거든요.
예.
그렇죠.
<laughs>
예.
빌드에서 차이가 벌어질 수도 있죠.
예.
예. 그냥 엮으면 다 엮을 수 있어요.
<laughs>
예.
그렇죠. 뭐, 예.
자, pylon 소환해서, <laughs> 예.
그런 거죠.
견제를 좀 해주고 있습니다. 맞아요. 우리 임성춘 해설 맞는 말씀이세요.
예, 틀린 말을 안 하더라고요.
<laughs>
예.
probe가 잡힌 건 조금 기분이 나쁘겠네요.
아, 그렇죠.
예.
probe는 진짜 영원히 살아야 될 그 유닛이에요.
네. dragoon 나오기 전까지는 살아남아야죠.
예.
아, 찍었나 보네요.
아, 예, 찍어놨네요.
찍어놨었네요.
예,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예.
세 개가 지금 나와 있거든요.
pylon으로 시야가 밝혀졌을 때, 예.
가스라도 지어야죠.
예.
확실히, 예.
자, 빙글빙글 돌고 있습니다.
비슷하게 가는 것 같은데요?
네, 뒷마당 가져가고 가스 올리고 있는 두 선수. dragoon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일꾼 정리할 수가 없어요. 자, 초반에 뭐 서로 양 진영을 살펴보면서 맞춰서 가고 있죠. 뒷마당 가져가는 타이밍도 비슷비슷하고요.
예. 그래서 이 프로토스전에서의 그 기본 빌드가 예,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이 박이 왜 나오죠? 예, 살찐도에서는요.
예. 네. 자, 조금의 차이가 있다면은 5시 쪽에 오영종 선수의 probe 한 개가 잡힌 거예요.
자, 두 번째 probe가 들어가서 아직까지 본진 쪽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김구현 선수가 최근에 테란전과 저그전에서 뛰어난 면모를 보여주고 있지만 프로토스전에서는 아직까지 강하다는 인상을 주지 못했거든요. 그게 김구현 선수의 숙제입니다.
예.
오늘 극복하면 되는 거예요? 오영종 누굽니까? 토스전 잘하는 선수 아니에요?
예, 또 같은 종족전은, 예, 그냥 보면서 observer든 probe든 뭐 이용해서 상대방이 뭘 하는지 보면서 비슷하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냥 어렵지 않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자, 계속해서 따라붙고 있고요. zealot이 몇 개까지 나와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죠.
예. 예. 이 과거에 제가 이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을 잘했던 적도 있었거든요.
예.
왜 잘했냐면은, 뭐 이것저것 안 하고 상대방, 보통 잘하는 선수들이 dragoon만 뽑더라고요. 아무것도 안 하고.
<laughs>
그래서 저도 dragoon만 뽑으니까 이기더라고요. 예전에는 뭐 업그레이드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오로지 dragoon만 산더미만큼 만들던 그 시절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자, 뭔가 달라지는 거 끝까지 지켜보고 맞춰 가야 됩니다.
그렇죠.
로봇, 지금 아둔, 김구현 선수 아둔. 아, 지금 dragoon까지 나와서, 살렸는데 지금 잡혔습니다.
아, probe 잘 살려요. 예.
자, 이 위쪽에서는 로보틱스를 올렸고요. 아, 위쪽에 김구현 선수는 아둔, 오영종 선수는 로보틱스예요.
예.
조금 갈렸죠?
예.
아, 살아남다가 잡혔습니다.
예. 또 단순히 상대방이 입구 쪽을 조인다고 해서 승리를 할 수 없는, 때가 됐죠, 이젠. 예, 섬 지역을 뭐 가져간다거나 뭐 셔틀, 속업된 셔틀 한 두 기, 세 기 막 쓰면서, 게릴라를 또 자주, 예, 잘해주는 선수가 이기는 편이더라고요.
예. 예, 로보틱스가 조금 있으면 완성이 되고요.
예, 일단 멀티 지역을 지키려면은 본진 지역에서 내려와야 하는, 예, 그런 형태의 맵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일단 templar 계열 테크 트리를 먼저 타고 있는 김구현 선수가 뭐 그렇게 위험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 예.
예.
김구현 선수는 templar 체제를 준비하고 있고, 오영종 선수는 로보틱스 이후에 observatory거든요. 보고 시작하겠다는 거예요.
예.
예, dark templar 소수 생산하면서 high templar를 좀 빠르게 생산하는, 그러니까 원래는 dark templar가 활약하는 시기가 좀 길지 않습니까?
갈렸어요?
네.
그런데 그 텀을 좀 짧게 가져가는 그런 경기 운영을 펼쳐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4게이트, 5게이트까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김구현 선수.
예. 예.
게이트량에서 지금 앞서고 있죠?
예. 김구현 선수가 더 대담하다고 할 수 있죠. 저 robotics facility는 리버를 뽑기 위함이기도 하지만 혹시라도 상대가 다크 쓸까봐, 예, 뭐 어쩔 수 없이라도 저 observer를 뽑기 위함 아닙니까?
예.
근데 김구현 선수는 좀 더 대담하게 빠르게 high templar 보유하고 보다 강한 공격력을 갖겠다는 거예요.
예. 배짱 플레이하고 있어요.
예.
dark templar만 생각 안 하고 우선 아둔과 templar archive를 올려서 templar 뽑았죠,
예.
그렇죠.
벌써부터요.
텀을 짧게 하는 수준이 아니라 지금은 그냥 그 단계를 넘겨버렸죠.
예.
예.
생략해버렸어요.
예, 뭐 상대방에게 역으로 예, Dark Templar를 당한다거나 혹은 리버 드랍으로 인해서 엄청난 피해만 당하지 않는다면 예, 이 김구현 선수가 더 좋죠.
예.
그렇죠. 지금은 그렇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게이트웨이 숫자가 차이가 나는 데다가 김구현 선수의 그 Citadel of 아둔은 오영종 선수에게 다크인가? 이런 생각을 심어주기에 충분했거든요. 그래서 오영종 선수가 옵저버 생산하고 뭐 이러고 있는데 김구현 선수는 바로 그냥 Templar Archive 이후 뭐 Psionic Storm 개발하고 Templar를 뽑아버렸단 말이죠.
네. 이제 mana 채우고 있고, 병력 양에서도 지금 훨씬
예,
그렇죠.
앞서가요.
이후의 힘싸움에서는 오영종 선수가 옵저버가 있다고 해도 먼저 보고 유리한 지형에서 싸운다고 해도 기본적인 병력 구성 화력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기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아둔이 먼저 가서, 자, 차이가 벌어지고 있죠.
예,
리버 나왔습니다. 리버로 변수를 만들어야 돼요.
예.
오영종은요.
리버보다는 Templar가 세긴 세요.
예.
예.
죽이면, 방.
예.
자, 잡히죠.
High Templar 둘을 모았다는 거, 저 리버를 대비할 Dragoon 남겨놓고 스톰 두 번씩 사용할 수 있을 때 뛰어나가서, 예, 합치면 네 방이지 않습니까?
예.
스톰 네 방으로 그냥 뭐 리버건 뭐건 다 녹여버려야죠.
네. probe 한 기로 병력 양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나오고 있는 오영종, 김구현의 병력이 내려가거든요.
예, Zealot이 주가 되기 때문에 저 리버를 먼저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영종은 리버를 보유하고 있고, 김구현은 뒤쪽에 High Templar가 있어요. 이번 전투가 상당히 중요할 텐데요.
예, 근데 김구현 선수가 게이트웨이는 많았는데 왜, 예, 생각보다 이렇게 병력이 압도적이지 않은가요?
예. 아, 달라붙고 지점부터 밑에 적중했어요. 달려 들어갑니다.
와, 예.
자, 두 방 쐈고요.
리버를 끼고 싸워야 돼요. 리버를 끼고 싸워야 돼요. 리버를 끼고 싸워야 돼요.
네, 아래쪽에 리버가 있습니다.
끼고 싸워야 돼.
리버 한 개.
끼고.
아이, 저 Dragoon은 리버를 잡았어야죠.
셔틀 멋있게 아래쪽 내려갑니다.
예, 예. 아, 잘못 싸웠어요. 예.
리버가, 여기서 쫓겨갑니다. 오영종 병력 잡아먹었어요.
예.
아,
김구현 선수가 게이트웨이는 분명히 더 빨리 늘렸거든요.
예.
예.
그리고, 글쎄요. 다른 쪽 테크 트리를 타기는 탔습니다만, 확실히 병력 그 규모나 이런 것들은 김구현 선수가 앞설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오영종 선수가 리버를 끼고 싸우니까 압승을 거둬버렸죠.
예.
좀 안 되겠다 싶을 때는 바로 뺐었어야 되는데, 예, 안 뺐던 것이 좀 아쉽고요.
네. 자, 다시 한번 내려갑니다. 이번에 리버 쪽으로 찢어졌거든요. 아래쪽에 자리 잡고 체력 발사합니다. 막아야죠. 자, 들어가는데 병력 양에서 뒤지고 있습니다.
자, 예, 저 소수 Dragoon들은 Dragoon과 싸울 것이 아니라 리버를 공략해야 돼요.
예. 자, 리버. 아, 이거 잡기 잡았지만 자신도 병력 비가 큽니다.
예.
추가되는 병력.
자, 발업 Zealot과 사업 드라끼리 싸웠을 때는 발업 Zealot이 이깁니다.
시작할 준비. 예. 자, 병력 뒤쪽으로 빼고 있습니다. 악한 살렸어요. 체력이 많이 떨어지고요.
네. 근데 저 발업 Zealot들이 지는 이유가 바로 저 리버 때문인데, 한 4개에서 5개 정도의 Dragoon만, 저 리버를 강제 공격해주고 셔틀을 잡아준다면 무서울 게 없거든요.
예, 어쨌든 의외입니다. 예, 그 김구현 선수가 어떤 트러블이 있었는지 몰라도, 뭐 물론 다른 쪽 테크 트리도 templar 이후에는 올렸었기 때문에 그래서 병력의 공백기가 생겼는지 몰라도 확실히 김구현 선수가 힘싸움에서는 이길 거라고 예상을 했었거든요.
예. 예.
그런데 약간 그 발업zealot 위주의 병력 구성이 좀 불안해, 결과적으로는 불안해 보였던 것 같기도
다크!
야, 다크 템플러가
하고요.
예, 옵저버가 지금 올라갔어요.
왔는데요. 옵저버가 있어 위쪽으로 올라가거든요, 지금요. 자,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하나 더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캐논 공사까지 준비 중이고요.
조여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올라갔는데
예, 하나 더 올라갔는데 파악하지 못했나요?
하나라고만 생각을 했으면 이거 큰일 나죠.
예. 아, 두 기, 세 개, 아,
예. 영원히 모르겠네요.
아이, 몰라요.
예.
이거 해야 되는데, 한 개까지.
김구현 지금 예, 그리고 여기서 자꾸 두들기니까.
예.
영원히 몰라요.
아, 위쪽 위쪽으로 오는 거예요, 오영종.
몰라요. 뒷바닥 probe 다 썰리겠습니다.
예. 아, 썰리고 있어요, 13kill.
다.
아, 1대0으로 밀리고 있는 시기에 이렇게 당해버리면.
한기 내렸는데, 아, 이렇게 썰리면 안 되거든요. 아, 한 개씩 한 개씩 계속해서 끊기고 있죠. 자, 아래쪽에 있는 아직까지도 파악하지 못했어요.
아, 예, 이거 진짜, 예.
알 수가 없는 게, 지금 갔으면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예.
애나 본 거예요.
STX 소울이 개인전 40승인데 1, 2경기 지금 다 내주게 생겼습니다.
네. 야, 계속해서 몰리고 있습니다. 병력 양에서 밀리죠, 자원이.
예, 이건 이곳을 쓰고도 나중에 보면 눈물 나는 거예요.
예.
이거.
이거는 무슨, 아니,
아니 이거는
예.
all kill, 막 다 잡기 직전이에요.
예, 리버 킬수, 리버가 거둘 수 있는 그 정도의 킬수를 지금
예.
리버
하고 있습니다.
아, 28kill.
리버,
이거 피해가 너무 심각한데요. 이 한개.
29
30까지. 와.
미네랄 1500.
예. 와, 대박인데요.
미네랄 1500. 예, dark templar 하나가 미네랄 1500 플러스 알파의 이득을 받습니다.
네.
예.
아.
야, 이건
자, 자원 차이가 지금 벌어지고 있죠. 확장기지 가져갔지만 뒤쪽에서 일꾼이 다 잡히는 바람에 또 문제가 생겼고요.
예,
이건 뭐 진짜 그동안 probe 30마리가 이래서 채취되는 자원까지 고려를 해보면은
예,
예.
한
엄청나죠.
3,000 미네랄은 될 것 같아요.
예.
예, 이건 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게 만이 되고 2만이 되고 3만이 되고.
그렇죠. 30마리가 이 80 물어가지고 뭐 시간이 지나면 그게 다 돈이거든요.
완패 분위기인데요.
예.
아, 오영종.
예,
침착했으면 조금만 침착하게 그 두 번의 전투를 잘했으면은 좋을 뻔했는데 말이죠. 예.
네, 한기는 정말 잘 잡았거든요. 발견을 하고요.
예.
하지만 한기가
오영종 선수도 좋았던 것이 리버를 전방에 배치한 게 아니라 후방에 배치해 놓으면서 살살살 막 꼬드기면서 싸웠단 말이죠.
미리 와서 대기하고 있고요.
확장만 끊으면 이긴다는 생각. 오영종.
그렇죠.
계속해서 지금 확장 못 가져가게 방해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자신은 7시 쪽 확장을 시도하고 있거든요.
세 번째 경기도 뭐 양팀 모두 성적이 좋지 않긴 합니다만 성적이 좋지 않은 팀플레이이긴 합니다만 늦가 포즈가 조금 더 좋거든요.
예.
아, 진짜 이번 경기 이렇게 허무하게 내주면은 STX 소울, 아, 오늘 경기 3대0으로 완패를 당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예. 그동안 만들어왔던 이미지 자체가 무너지는 겁니다. 예.
득실 관리 잘해야 되거든요.
예, 이 굉장히 강한 팀으로 되돌아온 STX 소울이 3대0으로 무너진다는 것.
네.
자존심 많이 상하죠.
그렇죠. 뭐 세 번째 경기는 아직 시작도 치러지지 않았는데 약간 좀 극단적으로 생각한다는 느낌도 들긴 하지만
1, 2경기 페이스가 그래요, 지금.
네.
예.
자, 압도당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뭐 어떻게 갈 수가 없어요. 자, zealot 대기하고 있죠. 이 zealot들의 임무는 확장만 못 가져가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아, 정말 dark templar 하나가 예.
야, 찢어주고 위쪽으로 병력 빼서 오영종. 자, 눈치싸움 계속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8시, 7시 쪽 자원줄 돌아가면은 김구현 선수는 더욱더 몰리게 되는 거예요.
예, 이런 상태에서 변수가 나오기도 했습니다만, probe가 너무 많이 잡혔기 때문에, 예, 이 다른 선수들이 보여줬던 것처럼 셔틀 플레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
예.
네, templar 두 개입니다. 순식간이죠. 빼야 돼요. 자, 그러나 잘 막았습니다. 저 눈에 가시 같은 셔틀 제거해줘야 되는데.
예.
자, 살아서 돌아갑니다.
예, 또, 이 상대의 그 이동 경로를 뻔히 알고 있습니다. 뭐 셔틀 하나로 지금 어떻게 해볼 수 있는 상태는 아니고요. 3시와 12시 완전히 차단시켜 놓으니까, 나가 있는 셔틀 외에는 무언가 할 수 있을 만한, 예, 것이 없습니다.
예. 아, 7시 쪽에 캐논까지도 적당히 지어놓고 견제를 대비하고 있어요, 오영종. 아, dragoon 한 개 들어가 보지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깊숙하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틈을 한번 노려보려고 보는데 가다가 맞죠.
야, <laughs> 와.
아니, 이거예요. 아,
아, 오늘 오영종, 예, 되는 날인데요.
예.
준비됩니다.
예.
또 여기서는 견제 공격 들어가는데요. 아, 잘 뺐고요.
아,
자, 오히려 손해만 봤어요.
예. 오영종 선수가 probe를 뺐다가 다시 돌리는 그 타이밍이 너무 적절했습니다.
아, 여기는
반면 이쪽은 치명타예요. 이쪽은 치명타!
아, 완벽하게 녹아버리네요.
와.
아, probe가 모일 시간에 안 주는데요, 오영종. 자, 12시 쪽에 dark templar 지금 보내보면서 확장을 가져갈 발판을 만들고 있는데 오영종 선수 알아차렸죠. 뭔가를 보낼 겁니다. 야, 지금 계속해서 지금 막히고 있어요. 견제 공격 막혔죠. 확장기지 막혔죠. 오히려 오영종은 7시 쪽 돌리죠. 뒷마당까지 가져가죠.
예.
거기다 리버 나왔죠. templar 나왔죠.
아, 아칸까지.
야, 아이, 예. 진짜 힘들어졌는데요.
네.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해야 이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다라는 방향 제시도 못하겠네요.
네.
예.
예.
자, 병력 양에서도 밀리고 자원량 그리고 확장까지도 완벽하게 밀리고 있습니다. 김구현 선수. 아, 견제 공격 통해가지고 뭐 probe 나도 잡아줘야 되는데 막 구석에.
예, 오영종 선수는 지금은 굳히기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굳히기. 승기를 잡았습니다. 자신이 우위에 섰어요. 그러면 그 상황 그대로만 가면은 결국에는 힘이 빠지는 쪽은 상대다.
예.
예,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아, 셔틀 추적까지 해줬어요, 지금.
좋아요. 리버입니다, 리버. 리버 세기. 리버 때릴 때 뒤에서 옆에서 templar 또 있어요.
아, 이만 하면 다 녹아 다 터져요.
와. 자, 배치 상당히 좋아요. 아, 날렸어요.
야. 저건 약간의 심리전을 또 동반한 공격이었거든요.
와. 예. 자, 리버 한 개 던져주고.
없는 척, 없는 척. 그러나, 예, 사실은 스톰이 숨겨져 있었고, 김훈동 감독의 표정이 좋지 못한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믿었던 카드들이란 말이에요.
예. 네.
박종수, 김구현 둘 다.
힘 한 번 못 써보고 말이죠.
이번 시즌에 확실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던 두 선수였고, 특히나 김구현 선수, 이번 경기에서 지금 경기를 펼치고 있는 김구현 선수는 최근 공식전 5연승이었단 말입니다.
예. 자, 로보틱스 늘리고 있죠. 오늘 경기 만약에 3대5로 완패하게 되면은 SX올에게 앞으로 남은 경기에게 데미지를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굉장히 큰 데미지가 생기죠.
정말 크죠.
예, 지금까지 잘 해왔습니다만, 아직 달려야 할 길이 많이 남아있단 말이죠.
예. 예, 마지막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예, 가만히 지켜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뚫어버려야 돼요. 아, 죽여버려야 돼요. 활로를 찾아야 돼요. 야, 스톰. 자, 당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영종. 오는 병력 다 잡아먹고 있습니다. 주병력 이게 정말 마지막 병력이거든요.
아, 예, 최재.
네.
4월 24일 목요일 오후 6시 30분 e스포츠에서 가장 재미있는 스틸 드래프트 MSL 조지명식이 생방송으로 펼쳐집니다. 기발한 세레모니, 아찔한 도발, 과감한 발언들이 속출하는 MSL 조지명식. 과연 어떤 32강조가 편성되게 될지, 어떤 재밌는 일들이 벌어질지 너무 기대가 되네요. 4월, 흔히도 잔인한 달이라고들 합니다. 하지만 e스포츠 팬들에게는요, 모든 리그가 시작되는 정말로 축제의 달인데요. 스토브리그 기간 동안 정말로 도를 닦듯이 이 내공을 연마해온 프로게이머들, 승패에 관계없이 최선을 다하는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 함께하는 팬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고요. 매주 수요일 오후 5시 본방사수! 승현이는요, MSL의 더욱 재밌는 이야기들과 함께 다음 주 찾아올 것을 약속드릴게요. 안녕.